자, 그 다음. 야, 그래서 이거 거의 대부분 P가 일이야. 거의 대부분 일이야. 이가 나오는 경우도 거의 없어. 근데 만약에 이부터 나오면 거의 이라고 쓰는 건데 거의 대부분 일부터다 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고. 자, 다섯 번째. an 플러스 일은 만약에 이렇게 앞에 뭔가 곱해져 있는 꼴이 있어. 이렇게. 알았지? 자, 이거에 대한 걸 할 거고, 역시 얘도 일반항을 바로 한 방에 배울 거야. 알았지? 자, 해볼게. 잘 봐라. 만약에 이런 게 있어. 에이일의 값이 십이고 an 플러스 일이 an 플러스 일이 이의 n승 an. 자, 이렇게 써 있었다라고 생각해 볼게. 알았지? 자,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일부터 대입할 거야. 여기다 일 대입하면 에이이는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에이일 됐지? 맞지? 자, 그 다음 이 대입할게. 그럼 에이삼은 이 곱하기 이 에이이. 그 다음에 에이사는 이의 삼승 에이삼. n자리에 엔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에이엔은 n자리에 엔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에이 이렇게 되면 되겠네. 맞지? 자, 그리고 얘를 얘는 얘고 얘는 얘고 얘는 얘니까 얘를 싹 다 곱해볼게. 이거 다 곱한 거, 이거 다 곱한 거 어차피 똑같은 거 맞지? 그치? 자, 이거 다 곱해주면 왼쪽 변은 에이이 곱하기 에이삼 곱하기 점점점 에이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이엔이 되고, 이거 다 곱한 거는 이 뒤에 있는 거 먼저 쓸게. 에이일 곱하기 에이이 곱하기 점점점 에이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거 이의 일 승, 이의 이 승, 이의 삼 승 점점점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 이렇게 써 있으면 되겠지? 자, 그리고 얘 계산하면 에이이 약분되지? 삼 약분되지? 이렇게 다 약분되지? 엔 마이너스 일 약분되겠지? 나눠주면. 따라서 에이엔은 에이원 남지? 그리고 얘 남지? 이의 일 승, 이의 이 승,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. 그치? 자, 이걸 이 상태에서 봐주면 이렇게 약분되지. 싹 다 곱한 거니까. 맞지? 그리고 이렇게 약분되고 약분되고 약분되니까 에이엔은 에이엔은 에이일 곱하기 십 곱하기 이렇게 되겠지. 십 곱하기, 그리고 얘는 이의 일 승 곱하기 이의 이 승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얘는 십 곱하기 이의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. 이 공식 알지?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써도 돼. 등차수를 합으로 해도 되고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이걸로 해도 되고. 자, 또 해볼게. 봐.
에이 일의 값이 오고 an 플러스 일이 n분의 n 플러스 일에 an. 자, 이거의 값을 구할 건데, 얘 생각해봐라. 잘 봐. 얘를 일 플러스 n분의 일 이렇게 써있을 때도 있어. 만약에 일 플러스 n분의 일이라고 써있으면 통분해서 이렇게 쓰는 게 맞아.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지? 자, 이 문제 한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에이 일의 값이 십이고 an 플러스 일이 뭐 일 마이너스 n 제곱분의 일의 an을 구할 건데, 자, 이렇게 이거부터 구할 거야. 여긴 이가 주어져 있어. 이 주어져 있는 건 아까 여기 할 때 배웠어. 알았지? 자, 얘는 양변에 뭐부터 넣어줄 거야? 일부터. 얘는 양변에 뭐부터 넣어줄 거야? 이부터. 됐지? 자, 해봐. 이거 두 개 다. 시작!